요 며칠 투자 시장이 흔들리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과 함께 이틀 전에 새롭게 확인된 스위스 투자은행인 크레딧 스위스의 유동성 위기 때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크레딧 스위스는 재무 상태가 건전하다는 감사 결과를 공개했지만 걱정 말라고 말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모습을 여러 차례 경험한 우리로서는 이 감사 결과만을 가지고 안심을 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조금 전 스위스 국립은행인 SNB와 금융감독청이 공동 성명을 통해 크레딧 스위스 및 스위스 금융시장은 문제가 없고 자본 및 유동성 요건을 충족한다고 밝히면서 최대 500억 프랑 약 70조 원의 자금을 지원할 것임을 밝혔습니다. 워낙 많은 양의 금액을 지원한다고 발표를 해서 크레딧 스위스발 악재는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직 사이드 이펙트가 모두 다 노출된 것이 아니라서 시장의 상황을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여지네요. 스위스 정부 지원 이야기가 나왔으니 미국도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할까요? 미국 연준에서는 은행에 공급하는 유동성이 2조 달러, 약 2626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JP모건이 밝혔는데요. 기사의 일부를 읽어보면 블룸버그는 16일 니콜라오스 파니기르초글루 수석 전략가가 이끄는 런던 전략팀이 이 같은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보도했다. 보고서는 연준의 새로운 긴급대출 프로그램 BTFP 이용 규모가 거대할 것이라며 이같이 분석했다고 합니다. 미국 연방예금보험공사에 따르면 미국채와 모기지 등을 보유한 은행들의 미실현 손실 규모는 6,200억 달러, 약 814조 원이라고 하는데 2,000조 원을 넘게 투입을 한다고 밝혔으니 실리콘밸리 은행이나 크레딧 스위스처럼 갑자기 파산 분위기를 보일 확률은 당분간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은행이 망하면 그 은행 하나가 아닌 해당 은행을 거래하는 모든 기업들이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엄청난 여파를 몰고 올 수 있는데 미국에서 발빠르게 적절한 조치를 취한 것 같아서 다행이라는 생각이고요. 추가로 어제 정규 라방을 통해 말씀드렸었던 오는 3월 23일 새벽 3시에 발표되는 미국의 기준금리도 0.25%포인트 혹은 확률이 높지는 않지만 동결이 될 확률도 조금씩 높아지는 상황이라는 말씀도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암튼 실리콘밸리 은행 건만 잘 해결된다면 2023년 1월부터 시작된 대세 상승 기운이 다시 살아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시다. 요 며칠 빗썸 대표 및 임직원들도 검찰 조사 및 압수수색을 진행하고 코인원 역시 대표와 직원들의 검찰 조사를 받는 등 국내 거래소가 시끌시끌하고 있는데요. 거래소 관련 이러한 조사들은 처음부터 투명하게 관리가 되었다면 가장 이상적이었었겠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하고 철저하게 해결해서 건강한 거래 문화가 정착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